이 엘리 비젤이라는 분은 말이에요, 2차 세계대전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아버지, 어머니, 가족들을 다 잃어요. 혼자 기적적으로 살아남게 되는데 이 홀로코스트의 참상을 다 글로 어떤 소년이 이 독일군들에게 뭔 잘못을 했나 봐요. 그 소년을 철사줄에 목을 매달아서 죽이는 거예요. 발버둥 치는 거예요, 이 소년이. 그 장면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엘리 비젤이, 소년은 눈앞에서 반 시간 이상이나 그대로 매달린 채 삶과 죽음의 길에서 몸부림치면서 단말마의 고통 속에서 서서히 죽어갔다. 모두는 소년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아야만 했다. 엘리 비젤이 그 앞을 지날 때도 아이는 살아있었다. 혀는 빨갛고 눈은 아직 흐리지 않았다. 등 뒤에서 그 사람이 다시 묻는 소리가 들렸다. 하느님은 지금 어디 계시는가? 그런데 그 순간 엘리 비젤의 뇌리 속에 이렇게 대답하는 소리를 그는 들었다고 해요. 하느님이 어디 계시느냐고? 그는 여기에 있어. 교수대 위에 목매달아 계시는 거야. 하느님이 그 아이라는 거예요. 하느님이 우리 모든 인간의 죄를 위해서 지금 목매달아서 이렇게 발버둥 치고 있는 그 아이가 하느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느님께서는 왜 침묵하고 계시는가? 인간의 고통 앞에. 그런데 말이에요, 실은 이 침묵을 그 누구보다도 뼈저리게 가슴 아프게 느끼셨던 분은 하느님 당신이셨어요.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매달리셔갖고 하느님 당신 자신이 이렇게 외치세요. 울부짖으세요. 그죠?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하느님 당신께서 십자가 위에서 절규를 하시는 거예요. 매달리셔갖고. 그분이 철사줄에 매달린, 목 매달린 소년이었어요. 그분이 고통받는 우리 인간이었고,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사 그 찢어지는 연민으로 가슴이 미어진다 하셨던 하느님께서 그 현장에 계시는 거예요.